네, 안녕하세요. 저는 드러머 폴케이입니다. 여러분 만나뵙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 어, 실시간으로 일주일에 한 번씩 제가 여러분들 드럼 레슨을 집에서도 이 영상을 통해서 그래도 어느 정도 수준까지는 좀 올라올 수 있도록 기초 연습 위주로 좀 레슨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초 레슨이 끝나면 또 이후에 좀 더 심도 있는 레슨을 이제 진행하려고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이 실시간 레슨 항상 봐주시고 좋아요, 그리고 오다 가다 보시는 분들 가운데 레슨이 참 마음에 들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드렸던 것처럼요, 우리 오늘 싱글 스트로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더블 스트로크, 죄송해요. 자, <clears throat> 더블 스트로크라는 건 뭐 말 그대로 한 손에 두 개씩 연주를 하는 거예요. 한 손을 두 개씩. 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두 개를 교차해서 자, 이런 형태로 더블 스트로크를 보통 연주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더블 스트로크를 잘 연주하면 응용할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뭐 예를 들면 스트로크도 응용이 가능하겠죠? 뭐 그래서 뭐 fill-in 같은 거 할 때 요런 뭐 패턴들도 다, 그쵸? 더블 스트로크를 응용한 것들이잖아요. 그쵸? 그리고 리듬에서도 하이햇에서 좀 더블 스트로크를 이용하면 애드립을 할 수 있겠죠? 자, 요런 형태의 뭐 리듬에서의 어떤 응용, 뭐 fill-in에서의 응용, 뭐 다양하게 응용할 수 있는 게 바로 더블 스트로크입니다. 자, 이 더블 스트로크를 연습하기에 앞서서 여러분들이 먼저 두 가지를 생각하셔야 돼요. 자, 첫 번째는 뭐냐면 어, close stick이라고 해서 핑거를 열고 연습하는 게 아니라 이 핑거를요, 이렇게 닫고 연습을 하는 거예요. 네, 이렇게 닫고. 그래서 보통 이제 더블 스트로크를 빨리 연주하다 보면 이렇게 손가락을 열게 되거든요. 근데 그 전에 먼저 이렇게 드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선 스틱의 bounding을 여러분들이 계속 누누이 제가 말씀드리고 있지만 느끼셔야 됩니다. 그래서 자, 이런 형태의 연습.
손목으로 올리고 내리는 연습. 그래서 중요한 거 첫 번째, 치고 나서 그 다음 뒷타, 뒷박을 내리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자, 근데 여러분 더블 스트로크 레슨을 많이 이렇게 보셔서 알겠지만 뭐 많이 이런 이야기를 할 겁니다. 뭐 뒷박을 세게 쳐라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근데 그거 너무 맞는 얘기인데 뭐 뒷박을 세게 치라고 그래서 이게 막 이런 식으로 오버해서 뒷박을 세게 치라는 얘기가 아니라, 자, 그 뉘앙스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뉘앙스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압박으로 힘이 들어가면 더블 스트로크가 전체적으로 균형이 이 사운드적으로도 그렇고 밸런스가 깨져버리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면 자, 이런 형태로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형태가 밸런스가 좋게끔 들리게 하기 위해선 뉘앙스상 뒷박이 좀 더 강해, 강하게 떨어지는 게 좋다. 뒷박에 액센트가 붙는 게 좋다라는 의미예요. 자, 그래서 보면 자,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분명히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이 finger를 열고 하지 않습니다. 처음에는 finger를 닫는 거예요. 그냥 close 상태에서 up, down, down, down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메트로놈을 여러분이 틀고 연습을 보통 하실 텐데, 자, 오늘 저는 한번 어, 육십을 틀고 해보겠습니다. 자, 육십을 틀고 해보자면, 자, 원, 투, 쓰리, and four, and.
자, 이런 형식으로 메트로놈 틀고 연습하시는 거예요. 근데 지금 제가 템포 육십에 팔 분음표로 연습했는데 이 속도가 너무 빠르다고 여러분들이 느껴지시면 템포는 여러분들이 가능한 템포로 낮추시면 됩니다. 자, 지금 오십인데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Finger는 오픈이 아니라 close 상태로 가는 거고, 원, 자, 다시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자, 이런 형태로 여러분들이 연습을 천천히 close인 상태에서 연습을 해서 더블 스트로크를 빨리 연주했을 때 밸런스가 깨지지 않도록 여러분이 먼저 뭐 이 텐션 그리고 bounding 이런 어떤 그 뉘앙스를 계속 익숙하게 만들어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연주하다 보면 뭐 보통 close로 더블 스트로크를 하게 되면 자, 이게 지금 close 상태에서 제가 템포를 올려서 연습을 해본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손목에서 익숙해질 때까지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자, 이런 어떤 뉘앙스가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좀 느껴지신다면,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연습이 무엇이냐면요. 그 다음이 바로 이제 이 오픈을 이용하는 거예요. 이 finger를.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세요. 자, 치면 스틱이 올라옵니다. 그죠? 다시. 올라오죠. 다시. 자, 이 올라오는 걸 어떻게 해요? 내리는 거예요. 다시. 죄송합니다. 이거 왼손으로 가렸죠, 제가. 그래서 원, 투 이렇게 되는 거예요. 원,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원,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원, and. 천천히 원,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자, 왼손도 마찬가지예요. 원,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자, 이런 형식으로 여러분들이 메트로놈을 틀고 연습을 하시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선은 중요한 건 양손을 다 잘 다뤄야 되잖아요. 그래서 메트로놈 틀어놓고 two, and. 자, 사십으로 한번 해볼게요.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one, and, two, and, and, four, and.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 컨트롤 연습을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양손을 이렇게 여러분들이 익숙하게 연습하고 하고 나면, 자, 이제 양손을 교차해서 연습을 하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템포를 여러분들이 올려가시는 거예요. 근데 지금 제가 한 거는 이제 육십이라는 비피엠에서 어, 팔 분음표, 십육 분음표, 삼십이 분음표로 늘려서 지금 연습을 한 건데, 맨 처음에 팔 분음표로 여러분들이 템포에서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자, 이런 식으로 점점 뭐 오씩이든 사씩이든 여러분들이 연습하는 방법에 따라서 템포를 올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템포가 점점 빨라지면 자연스럽게 자, 뭐 이런 형태의 연주가 이제 가능하게 되는 거죠. 자, 근데 <clears throat> 이 연습을 이제 꾸준히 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아, 이게 스틱이 이런 식으로 도는구나, 이런 식으로 더블 스트로크가 되는구나라는 걸 여러분 느끼게 될 텐데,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더블 스트로크 하실 때 저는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냐면, 약간 여러분 이 저글링 아세요? 저글링? 그 스타크래프트 저글링 말고 어, 뭐 공 두 개, 세 개 놓고 막 이렇게 돌리잖아요. 그러니까 스틱을 이런 식으로 굴린다는 거죠. 템포가 빨라지면 빨라질수록 이런 식으로. 그래서 자, 보세요. 자, 이렇게 굴리는 거예요. 자, 저글링 이렇게 하잖아요. 이런 식으로 가는데, 자, 이거를 이제 스틱으로 옮기는 거예요. 자, 이런 형태로. 자, 이런 형태의 더블 스트로크 연습이 이제 되면 어, 자연, 어, 빨리 치는 연습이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자, 다시. 그러니까 이게 지금 그냥 자, 이런 형태로 내려 찍는 게 아니라, 자, 그래서 여러분 롤 연습할 때도 보면, 롤 아시죠? 이 롤 연습할 때도 보면 그냥 이렇게 내리는 게 아니라 약간 이렇게 말아 올린단 말이에요. 자, 이런 형식으로 여러분들이 템포를 올리는 연습을 하면 자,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좀 정리를 좀 해볼게요. 자, 처음에는 어떤 연습을 하라고 그랬죠? Close stick, close control 하라고 그랬죠? 그래서 핑거를 이렇게 여는 핑거 연습하는 게 아니라 오픈 핑거가 아니라 close finger, 닫아놓은 상태에서, 그렇죠? 자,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건 뭐라고요? 뒷박을 좀 더 세게 친다. 이 뉘앙스라는 거예요. 막 이렇게 너무 성실하게 액센트 치시면 안 되고 그 뉘앙스를 가지고 치시는 거예요.
자, 이런 형식으로 먼저 어, 이 뒷박을 강하게 해서 손목의 어떤 이 bounding 되는 느낌, 뒷박을 때리는 이 뉘앙스를 계속 손으로 익혀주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템포를 좀 올리시면서 그 다음에 하셔야 될 게 뭐라 그랬죠? 그때 이제 이후부터 오픈 핑거 연습하는 거예요. 치면 올라오죠? 그리고 내리는 거예요. 손목으로. 보이시죠? 왼손도. 빨라지면 빨라질수록 빨라지면 빨라질수록 여러분 이게 눌러 찍는 게 아니라 계속 약간 저글링 하듯이, 자, 요런 형식으로 연습을 하면 여러분들이 어, 더블 스트로크 연습을 좀 뭐랄까요, 속도도 잘 올릴 수 있고 밸런스도 잘 이렇게 만들어가면서 연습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여러분 어, 오늘 더블 스트로크 레슨은 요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음, 아 오케이 한 가지 더 연습 좀 말씀드릴게요. 이 더블 스트로크 연습을 하시고 난 뒤에 반드시 여러분들이 꼭 하셔야 될 게 있는데 두 가지. 첫 번째는 분명히 오른손 왼손 밸런스가 깨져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왼손부터 연습하는 더블 스트로크 연습을 꼭 하십시오. 그렇게 해서 양손의 밸런스를 맞추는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자, 보여드리면, 자, 오른손 왼손 맨날 연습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자, 근데 이걸 왼손부터 자, 이런 식으로 왼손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뭘 해야 되냐? 싱글 스트로크와 더블 스트로크를 교차로 연습을 하시는 건데 일단은 한 마디씩 교차를 하세요. 자, 이런 식으로 더블 스트로크, 싱글 스트로크를 교차해서 연습하는 거예요. 자, 이 연습의 목표는 뭐냐면 최대한 더블 스트로크가 싱글 스트로크처럼 들리게. 아, 물론 더블 스트로크가 어떻게 싱글 스트로크처럼 정확하게 들리겠어요. 근데 그, 거기에 기준을 맞춰서 연습을 하다 보면 소리가 상당히 비슷해집니다. 그래서 예전에 제가 재밌는 해외 영상을 하나 본 적이 있는데 아닐카 닐즈라는 여, 여성 드러머 아시죠? 백인 드러머. 그 드러머가 이렇게 눈 감고 들어보게 해요. 이게 싱글인지 더블 스트로크. 근데 실질적으로 거기는, 거기서 이 사회를 봤던 사람이 싱글인지 더블인지 맞추질 못하더라고요. 그 정도로, 그 정도가 될 때까지 여러분들이 목표를 삼고 연습을 하시면 훨씬 더 밸런스가 아주 좋은 더블 스트로크를 연습할 수 있게 될 거예요. 그리고 어차피 이 드럼이라는 것 자체가 뭐 싱글 스트로크, 더블 스트로크가 결국은 다 이 믹스돼서 응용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발전시켜 나가는 거기 때문에 뭐 이 연습은 너무나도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싱글 스트로크와 더블 스트로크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번엔 한 마디씩 해볼게요. One, two, three, four, 이, 하나, one, 이, 하나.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여러분들 어, 시간 되신다면 한번 제가 오늘 연습 방법 알려, 알려드렸던 것들을 잘 응용하셔서 잘 대입하셔서 연습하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참 안타까운 소식이 있죠. 아, 아론 스피어스가 음, 어, 천국에 갔습니다. 아, 예, 참 아쉬운 소식인데, 어, 사망 원인은 아, 제가 알기로 그냥 가족 측에서는 밝히지 않는 걸로 아직까지는 알고 있고, 어, 갑작스럽게 사망을 해서 아, 참 너무 아쉽습니다. 너무 좋은 드러머였고 드러머들에게 너무 귀감이 되는, 아, 인간으로서 저 정도도 칠 수 있구나라고 생각할 만큼 너무나 위대했던 드러머인데, 어, 그리고 또 제가 알기로 크리스찬, 아주 독실한 크리스찬이었다고 해요. 오순절 계통의 교회를 다녔던 크리스찬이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어, 너무 아쉽게 된 것 같습니다. 어쨌든 어, 고인의 명복을 빌고요. 어, 가족들에게도 심심한 위로를 보내고요. 우리 드러머들에게도 좋은 어, 아이디어와 이런 귀감이 됐던 아론 스피어스를 이렇게 또 떠나 보내면서 어, 우리 마음속에 이렇게 또 금세금세 잊어버리지 않고 기억되는 어, 드러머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여러분, 아, 네, 마지막 마무리를 좀 이렇게 제가 속상한 얘기를 해서 너무 죄송한데, 아, 너무 안타깝습니다. 제가 너무 좋아했던 드러머거든요. <laughs> 좋아요 눌렀어요. 화이팅. 아유, 감사합니다. 영혼의 북소리. 이름 너무 좋네요. 영혼의 북소리. 할렐루야. 어, <laughs> 죄송합니다. 할렐루야. 네, 좋습니다. 여러분 오늘 너무 수고 많이 하셨고요. 어, 여러분 안에 좋은 어, 드럼 컨텐츠를 계속해서 좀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는 드럼콩 티비 드러머 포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하고요. 어, 다음에 또 귀한 시간으로 우리 만나길 바라고요.